하도록 하겠다. 뭐 그런 얘기지. 자, 확률입니다. 확률에 지금 센에서 센 이 학년 하 백구십 쪽. 백구십 쪽을 진행할 거예요. 확률입니다. 확률. 자, 먼저 확률의 뜻부터 할게요. 쓸데없는 얘기는 하지 않고 중요한 것만 하겠습니다. 확률의 뜻이 있는데 확률의 뜻은 두 가지가 있어요. 수학적 확률이랑 통계적 확률이 있어요. 자, 수학적 확률이라는 거는 우리가 수-, 쉽게 말하는 동전을 던졌을 때 앞면이 나온 확률이 몇이야, 지금?
이분의
어, 이분의 일이죠. 주사위를 던-, 하연, 주사위를 던졌을 때 일이 나올 확률, 일이 나올 확률이 몇 분의 몇이에요? 어, 그게 수학적 확률이에요. 자, 수학 확률은 이거야. 전체 경우의 수분에 우리가 궁금한 사건의 경우의 수예요. 예를 들면 전체 경우의 수, 주사위를 던지는 행위에서 전체 경우의 수는 일, 이, 삼, 사, 오, 육 해서 여섯 가지가 있던 거예요. 그 중에서 우리가 궁금한 일이라는 사건이 나올 경우의 수는 한 가지밖에 없죠. 그러니까 육분의 일, 이 확률이 되시는 거야. 자, 동전도 마찬가지예요. 동전을 던졌을 때 나올 수 있는 총 경우의 수는 앞면, 뒷면 두 개가 있지. 그 중에 앞면이 나오는 경우의 수는 한 가지니까 이분의 일. 그래서 이분의 일이 확률이었던 거예요. 오케이? 이게 수학적 확률이고, 통계적 확률은 자, 추억의 그 단어인데 중학교 때 일 학년 때 배웠던 상대도수예요. 무슨 소리냐면 이런 거야. 어떤 대단한 학생이 주사위를 만 번 던져본, 아, 주, 동전을 만 번 던져본 거예요. 그래서 기록을 한 거야. 앞면이 나오는 횟수와 뒷면이 나오는 횟수를 기록을 한 거예요. 그랬더니 표가 어떻게 된 거냐면, 표예요, 표. 자, 여기가 앞이고 뒤야. 전체 경우에, 전체 우리가 한 행위는 만 번. 그랬더니 앞면이 사천구백구십일만큼 나왔고 오천구만큼이 뒷면이 나온 거예요. 오케이? 그랬을 때 이거의 상대도수는, 상대도수란 전체 변량수분의, 전체 변량수분의 그 계급의 변량수를 올리시면 이게 상대도수예요. 그럼 대략적으로 얘는 영 점 사구구일이고 얘는 영 점 오공공구일 거예요. 오케이? 근데 이거는 거의 영 점 오인 거죠. 이것도 거의 영 점 오인 거지. 그래서 눈으로 확인해 볼 수 있는 거예요. 아, 수학적 확률이 대충 맞았네. 이분의 일이었잖아요. 아까 앞에 나온 확률이. 그러니까 대충 맞았다고는 할 수 있으나 중요한 건 이거지. 통계적 확률이랑 수학적 확률은 항상 같아요? 같지는 않아요. 오케이? 그런데 어떻게 할 수 있어? 시행 횟수가 엄청나게 많아지면, 엄청나게 많아지면 이 둘이 유사해지는 겁니다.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어, 이걸 우리는 통계적 확률이라고 하는데, 자, 보면 아시겠지만 우리가 동전을 만 번 던지는 행위를 할 수가 있어요, 없어요? 할 수, 할 수는 있는데 일단 하는 게 의미가 없죠. 그걸 왜 하고 있어, 그지? 아무리 시간이 남아돌아도 그걸 아무도 안 할 거야. 동전 던져놓고 앞면, 동전 던져놓고 앞면. 이걸 아무도 안 할 거야. 만 번 어떻게 해, 그지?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잖아. 이거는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수학적 확률을 통해서 이 통계적 확률을 구하지 않고도 내가 동전을 던졌을 때 앞면이 어떻게 나올지를 예측하는 겁니다. 오케이? 그래서 우리는 이 수학적 확률을 구하는 걸 배울 거예요. 알겠지? 우리가 지금부터 하는 건 수학적 확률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전체 사건의 경우의 수분의 그 사건, 우리가 궁금한 그 사건의 확률의 경우의 수를 올리면 그걸 수학적 확률이라고 한다. 오케이? 자, 그럼 이걸 구하는 방법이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확률의 성질을 알려줄게요. 자, 확률의 성질은요. 간단해. 확률의 성질은 다음과 같아. 확률의 성질. 일단 확률이라는 건 영보다 작을 수가 없어요. 음수가 나올 수가 없어. 왜? 경우의 수는 우리 뜻 기억나죠? 경우의 수가 뭐야? 결과의 개수. 얘도 경우의 수지. 그럼 개수분의 개수잖아. 개수는 자연수잖아요. 그럼 자연수분의 자연수인데 어떻게 음수가 나와? 그지? 그러니까 당연히 영보다는 크겠죠. 근데 영일 수는 있지. 왜? 사건의 경우의 수가 영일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주사위를 던졌을 때 팔이 나오는 경우의 수를 물어본 거야. 영이죠. 그러니까 주사위를 던졌을 때 팔이 나올 확률은 영이라고 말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지? 확률이 영일 수는 있어. 자, 그 다음에 확률이 뭐는 될 수 없어? 뭘 넘어갈 수는 없어.
일을 넘어갈 수는 없어. 왜요? 주사위를 던졌을 때 요그 위에 그, 사, 그 사건의 경우의 수는 이 전체 경우의 수 안에 포함되는 친구일 거 아니에요. 나올 수 있는 친구들이 예를 들면 이렇게 말하는 거야. 주사위를 던졌을 때 육 이하의 자연수가 나올 경우의 수, 아, 확률은 몇이냐 물어보면 육분의 육이죠. 육 이하의 자연수는 일, 이, 삼, 사, 오, 육, 여섯 개 있으니까 전체 육분의 육이니까 확률 몇이에요? 일인 거지. 하지만 일을 넘어갈 수는 없는 거야. 그래서 확률은 무조건 일보다는 작아야죠. 이 일인 걸 우리 뭐라고 하냐면 백 퍼센트라고 해요. 퍼센트로 나타내면. 이걸 퍼센트로 나타내면 백이야. 그래서 우리가 맨날 이렇게 하는 거야. 야, 너 그거 백 퍼센트야. 이렇게 얘기하는 게 뭐냐면 관용적으로 이거 무조건 맞아 라는 얘기예요. 오케이? 자, 확률은 일과 영 사이에 들어온다. 그 다음에 이 확률이 영일 때를 뭐라 그러냐면 절대 일어나지 않는다 라고 얘기하고, 확률이 일인 순간을 반드시 일어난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확률이라는 친구가 일이라는 얘기는 반드시 일어난다. 예를 들면 거지. 철주는 죽는다. 이건 무조건 확률 일이죠. 사람은 죽잖아요. 불멸이 아니니까. 뭐 그런 것들은 일이 나올 수밖에 없다. 괜찮음? 오케이. 자, 그 다음에 A 사건이 일어날 확률을 P라고 하자네? P라고 하자네? 그러면 A가 일어나지 않을 확률은 몇이냐? 라고 물어보면 전체에서 얘를 빼면 돼요. 너무 당연한 건데. 자, 예를 들면 어, 이 예를 들어줄게. 주사위를 던질 때 일이 나오는 확률을 물어본 거야. 오케이? 우리는 주사위를 던졌을 때 일이 나오는 거를 A 사건이라고 해볼게. 오케이? 그러면 A 사건이 일어나지 않을 확률이라는 건 이렇게 얘기하면 되지. 주사위를 던질 때 일이 안 나오는 확률은 이렇게 물어보면 되겠지. 맞아요? 우리는 이걸 뭐라 그래? A가 일어나지 않을 확률이라고 하는 거죠. 맞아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알지? 주사위 던질 때 일이 나올 확률 몇이에요? 육분의 일이지. 자, 그런데 주사위를 던질 때 일이 안 나온다는 얘기잖아. 자, 전체 경우의 수는 육이에요. 일부터 육까지. 자, 일 말고 나올 수 있는 거 뭐 있어요? 지우야, 일 말고 나올 수 있는 거.
일 말고요.
어, 주사위 던졌을 때 일 말고 나올 수 있는 거 다 물어봐요.
이, 삼, 사, 이, 삼, 사, 오.
어? 이, 삼, 사, 오, 육이야? 몇 개야? 다섯 개예요. 그래서 육분의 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는 거지. 일 말고 나올 수 있는 건 육분의 오인 거잖아요. 그런데 이 육분의 오가 일에서 이 육분의 일을 뺀 거와 같다고요. 알겠지? 그래서 어떤 사건이 일어나지 않을 확률은 전체에서, 전체는 항상 일이야. 전체에서 그 확률을 빼면 그 확-, 사건이 일어나지 않을 확률이에요. 오케이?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이 A가 일어나지 않을 확률을 이용하는 게 다음과 같은 문제야. 자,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이 문제요. 자, 주사위를 던질 때 적어도 이 이상이 나, 이 이상이 나올 확률. 오케이? 자, 주사위 던졌는데 적어도 이 이상이 나온대. 그럼 뭐야? 적어도 이 이상이 나오면 되는 거잖아요. 이, 삼, 사, 오, 육 나오면 되는 거지. 근데 이걸 반대로 생각해보면 적어도 이 이상이라는 얘기는 최소한 이보다는 크거나 같다는 얘기잖아요. 맞아? 그럼 이게 더 빠른 거 아니야? 이보다 작은 거 나올 확률을 일에서 빼면 되지. 자, 이 확률은 이렇게 쓸 거야. 일에서 이보다 작은 수가 나올 확률이 이 나올 확률을 일에서 빼버리면 이 확률이랑 같겠지. 자, 적어도 이 이상이 나왔으면 좋겠다는 얘기는 전체에서 이보다 작은 애를 빼면 되는 거야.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러면은 이보다 작은 수가 나올 확률은 뭐밖에 없어요? 이보다 작은 건 누구밖에 없어? 일밖에 없지. 그러면은 일이 나올 확률이 몇 분의 몇이에요? 육분의 일이니까 얘가 나올 확률이 몇이에요? 육분의 오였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실제로 보면 적어도 이 이상 나올 확률이 이, 삼, 사, 오, 육 나오면 되는 거니까 육분의 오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적어도 문제는 뭐다? 요 문제예요. 일어나지 않을 확률을 이용하는 문제예요. 알겠지? 오케이? 좋아요. 이 상태에서 한번 백구십일 쪽을 한번 풀어보세요. 오늘 요것만 하고 집에 가는 걸로 하죠. 민혁아! 백구십일 쪽까지 풀어라잉. 그 다음에 내신 기출 있죠? 내신 기출 잠깐 펴볼래요? 네, 어, 지금 지우가 필요 없어가지고. 내신 기출은 어, 삼십삼까지 풀어오면 돼요. 삼십삼 번. 내신 기출 삼십삼 번까지 풀으시면 돼. 민현아, 내신 기출 삼십삼 번까지다.